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스틴티입니다. 2024년 7월 2일에 넥슨에서 출시한 퍼스트디샌던트, 동접자 수도 안정화되고 즐기고 계신 게이머분들이 많으신데요. 퍼스트 디센던트의 출시로 한국에서 마이너한 loot shooter라는 장르가 한국 게이머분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퍼스트 디센던트의 낙수 효과 때문일까요? 최근 워프레임이 여러 커뮤니티에서 자주 언급이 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워프레임을 시작하시려는 뉴비분들, 오랜만에 복귀하시려는 복귀 텐노분들, 워프레임을 플레이할 생각은 없지만 내가 하는 게임 커뮤니티에서 지속적으로 언급이 되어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워프레임을 설치하기 전에 자주 묻는 질문들, 워프레임 초반부를 플레이하면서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 저의 주관적인 생각으로 답변을 달아보고자 합니다. 이는 워프레임 유저 전체의 의견을 대변하는 것이 아닌 저 제스틴틴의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생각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워프레임뿐만 아닌 다른 게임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언급된 게임을 비하하려는 목적이 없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워프레임에 대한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 주관적인 답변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워프레임은 어떤 재미로 하는 게임인가요? 이 질문은 인터넷상에 많이 올라온 질문은 아니지만 제가 이야기를 다뤄보고 싶어서 만든 질문입니다. 이 게임은 RPG 장르의 게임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RPG 장르의 게임들보다 강해져야 하는 이유가 희미한 게임이죠. 필드 보스는 있지만 레이드는 없으며 최종 컨텐츠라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의 난이도는 다른 RPG 장르의 게임들과 비교해보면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RPG 게임 유저들의 시선으로는 뚜렷한 목표가 없는 게임이라 느껴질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떤 재미로 이 게임을 하냐는 질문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 게임은 700개가 넘는 개수의 무기가 있으며 100개가 넘는 플레이어블 캐릭터인 워프레임이 있습니다. 이 수많은 무기와 플레이어블 캐릭터를 파밍하는 재미, 파밍하는 컨텐츠 자체를 즐기는 재미, 그리고 무기들과 플레이어블 캐릭터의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인 modding 시스템을 이용하여 여러가지 빌드를 고민하여 짜는 재미, 고민하여 빌드를 짠 무기나 워프레임으로 몬스터들을 쓸어버리는 재미가 있는 게임이라 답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에 한국에서 인기 있는 PVP 장르의 게임들과 RPG 장르의 게임들과는 다른 재미를 추구하는 방식의 게임이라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 퍼스트 디센던트가 나왔는데 굳이 워프레임을 할 이유가 있나? 이 질문은 조금 민감한 부분이라 느껴집니다. 실제로 워프레임을 플레이하시다가 퍼스트 디센던트의 출시로 퍼스트 디센던트로 넘어가신 분들, 워프레임과 같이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증가하는 추세인데 굳이 워프레임을 할 이유가 있을까요? 퍼디는 그래픽도 좋고 캐릭터도 이쁜데 굳이 로보슈트 캐릭터에 11년 된 게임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라고 질문하신다면 저는 이렇게 답변드리고 싶습니다. 애초에 퍼스트 디센던트와 워프레임은 다른 게임이며 같은 loot shooter 장르의 게임이지만 시스템적으로 다른 부분이 존재하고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 게임을 선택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워프레임은 아무래도 11년 된 게임이다 보니 최근 출시된 퍼디보다는 컨텐츠의 양이 많아 즐길 거리가 많다는 장점과 게임의 속도감이 퍼디보다 빠른 편이며 퍼디보다는 저렴하고 양심적인 BM, 최적화가 잘 이루어져 있어 스펙이 낮은 컴퓨터로도 안정적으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워프레임은 퍼스트 디센던트와 비교하면 단점도 많은 게임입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그래픽, 호불호 갈리는 캐릭터들의 외형, 퍼스트 디센던트보다 조금 더 오래 걸리는 제작시간, 초반 시스템 설명 부족, 컨텐츠에 대한 설명 부족 등등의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 컨텐츠의 양. 앞서 언급한 내용인데 워프레임은 컨텐츠 양 자체가 많은 게임입니다. 그렇기에 빠지지 않는 질문이자 의견이 하나 있습니다. 워프레임은 11년이 넘은 게임이죠. 그러면 11년 동안의 컨텐츠가 쌓여 있어서 못 따라가지 않나요? 지금 워프레임을 시작하거나 복귀하자니 너무 많은 컨텐츠가 있어 부담된다. 이런 질문들과 의견 정말 많이 받습니다. 개인적으로 저 말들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맞는 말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11년이 넘은 게임이고 컨텐츠가 많이 쌓여 있다는 점은 맞는 말입니다. 이게 11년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로 오래 지속된 게임인지 체감이 잘 안 올 수 있어 유명 게임들로 예를 들어보자면 리그 오브 레전드 시즌3 시작하고 한 달 뒤에 나온 게임이며 넥슨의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 2 출시일보다 약 250일 전에 나온 게임이며 메이플 스토리의 제로가 업데이트되기 115일 전에 나온 게임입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서비스를 한 게임이고 컨텐츠가 쌓여 있다는 점은 팩트입니다. 하지만 따라가기에 벅차다, 따라가기 힘들다라는 말은 동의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시점에 저는 워프레임 출석일자 155일을 찍었는데요. 즉 5개월하고 며칠 안 지난 상태죠. 저는 현재 최근에 업데이트가 된 옥색의 그림자 업데이트 및 주간 컨텐츠라 할 수 있는 엘리트 심층 아르키메디아, 집정관 사냥, 강철의 길 순환로 등등의 컨텐츠를 공방 매칭 기준 1인분을 하며 전부 다 즐기고 있습니다. 11년 전에 나온 게임인데 최종 컨텐츠라 부르기는 힘들지만 최근 업데이트까지 잘 따라올 수 있었으며 심지어 5개월이 지난 지금에서야 업데이트 흐름에 따라온 것이 아닌 워프레임을 시작하고 약 3, 4개월 정도 지난 시점부터 최근 업데이트까지 따라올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보자면 게임이 오래된 것도 맞고 컨텐츠가 매우 많은 것은 팩트지만 자신에게 필요한 컨텐츠만 취사 선택하여 빠르게 최근 업데이트 속도에 따라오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초에 이 게임은 상대방과 경쟁하는 게임이 아니기에 흔히 말하는 선발대라는 개념이 희미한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굳이 빠르게 쫓아오지 않고 천천히 게임을 플레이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고 답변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 질문, 현질. 이 게임 현질 얼마나 하면 좀 쾌적하게 할 수 있음? 현질을 하지 않아도 게임을 즐길 수 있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저 같은 경우 현재 제가 사용하는 계정에 단 1원도 현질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방송을 진행했을 때에 시청자분들, 워프레임 지인들에게 아이템을 지원받은 경우가 있지만 그 아이템들의 가치를 현금으로 따져보자면 2만원에서 3만원 정도로 생각이 되는데요. 아이템을 지원해주신 분들에게는 감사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생각해보면 아이템을 지원받지 않았어도 천천히 게임을 진행했다면 충분히 파밍이 가능한 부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현질을 하여 워프레임을 구매하거나 무기를 구매하는 행위는 loot shooter 장르의 핵심적인 재미인 파밍 요소가 해쳐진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워프레임 스킨이나 꾸미기에 사용하는 정도는 굉장히 합리적이라 생각하긴 하지만요. 현질의 강제성은 없는 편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퍼스트 디센던트를 비하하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퍼스트 디센던트에 비하면 과금적인 부분은 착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현질 없이도 워프레임의 컨텐츠들을 즐기는데 큰 문제가 없다고 정리를 내릴 수 있겠네요. 다섯 번째 질문, 이 게임 지금 시작해도 되나요? 이 질문에 답변 드리자면 네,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다시 워프레임을 시작한 지 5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는 게임입니다. 다른 게임들을 즐기시다가 시간 되시면 워프레임도 맛보셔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정보 찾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는데 궁금하신 내용을 구글에 검색하면 대부분 나올 거예요. 최근 정보가 아닐 수도 있긴 하지만요. 워프레임 커뮤니티에 질문을 남기시면 유저분들이 댓글로 알려주시기도 하고요. 초반에 어떤 것을 해야 할지 막막할 수 있다는 단점은 있습니다만 후술할 일곱 번째 질문에서 초반의 목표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 복귀해도 될까요? 최근 워프레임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다 보면 예전에 워프레임을 즐기시다가 최근에 출시된 퍼스트 디센던트를 플레이해 보시고 워프레임으로 복귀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자주 보는 것 같습니다. 나 회배할 때 게임 접었는데 복귀할 만함? 나 아이돌론 평원 때 게임하다 접고 다시 해보려는데 할만하냐? 이러한 질문들 말이죠. 그리고 이런 유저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또 있죠. 나 몇 년 전에 접다가 다시 게임 들어와 봤는데 너무 많이 바뀌어서 게임을 못하겠다. 어찌됐든 워프레임도 라이브 서비스 게임이다 보니 업데이트도 계속 이루어졌고 무기나 워프레임에 대한 메타 변화도 당연하다 생각합니다. 몇 년 전에 워프레임과 현재의 워프레임이 달라지지 않았다면 게임 서비스사가 일을 안 했다는 것 아닐지 생각해봅니다. 이런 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답변은 일단 복귀하시고 먼저 여러분이 게임을 접으신 동안 나온 메인 스토리 퀘스트를 밀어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게임을 접은 지 너무 오래되신 분들 같은 경우 그 계정에 현질을 많이 한 것이 아니시라면 새 계정을 만들어서 처음부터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저도 2년 전에 워프레임을 하다 접고 복귀를 했는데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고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계정을 만들고 완전 처음부터 워프레임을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하고 새로운 게임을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 워프레임 뭐부터 해야 하나요? 일단 워프레임을 처음 플레이하신다면 성계지도에서 행성 간의 교차점을 전부 민다는 생각으로 모든 행성을 거쳐간다는 생각으로 미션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메인 스토리 퀘스트 라인을 따라가면서 워프레임의 전체적인 스토리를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 난이도 모든 행성의 교차점을 클리어 하셨다면 남은 미션들을 천천히 전부 깨주시는 것을 목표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플레이하시는 것도 뉴비분들에게는 진입장벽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지만 제대로 워프레임을 즐기기 위해서는 꼭 거쳐야 하는 것이라 생각하며 일반 난이도 미션들을 전부 클리어해야 어려움 난이도인 강철의 길이라는 컨텐츠가 열리게 되어 많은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이 되기에 추천해드리는 편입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처음에는 모든 행성의 교차점을 클리어하여 행성들을 전부 열기, 그 다음에는 남은 일반 난이도 미션들을 클리어하여 강철의 길 컨텐츠 열기, 이 과정에서 메인 스토리 퀘스트들을 수행하며 게임의 스토리 즐기기가 되겠네요. 이것이 정답은 아니지만 많은 워프레임 유저들이 추천하는 초반 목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 어떤 워프레임, 어떤 무기가 가장 강력한가요? 워프레임을 처음 시작하는 뉴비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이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답변을 드리기 어렵다라고 답변을 못 드리는 질문이에요. 어떤 워프레임을 사용하든 어떤 무기를 사용하던 modding이 가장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메타 무기, 메타 워프레임은 있어도 가장 사기적이라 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 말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떤 워프레임이든지 어떤 무기든지 modding만 잘해주면 못쓸만한 것이 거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워프레임은 사람마다 취향이 갈리는 부분이 많고 정답이란 게 없는 게임이기에 어떤 것을 콕 집어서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말씀드리기 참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워프레임, 하나의 무기만 사용하는 것은 비추천하며 여러 워프레임, 여러 무기들을 사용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번 질문은 답변드리기 어렵다라는 어정쩡한 말로 답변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자, 이것으로 워프레임에 대해 시작, 복귀하시려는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에 답변 드려봤습니다. 이 외에도 워프레임에 대한 질문이나 워프레임에 대하여 이런 영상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라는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드리고 영상으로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워프레임에 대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팀바.